겨울바람에 얼고 녹기를 반복하며 깊은 맛과 영양을 채운 시래기. 흔한 나물인 줄 알았던 이 속에 무뿌리보다 무려 10배나 많은 칼슘이 들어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시래기는 줄기가 연하고 푸른빛이 도는 것을 고르는 것이 좋으며, 구수한 된장에 조물조물 묻혀 끓여낸 시래기 된장국이나 갓 지은 밥 위에 얹어 양념장에 비벼먹는 시래기나물밥은 겨울철 잃어버린 입맛을 돋우는 가장 건강한 한 끼가 됩니다. 시래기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장내 노폐물을 배출해 혈관을 깨끗하게 관리해주고, 말리는 과정에서 농축된 비타민 D와 칼슘은 뼈를 튼튼하게 하여 골다공증 예방을 돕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겨울철 천연 영양제 역할을 합니다. 말린 시래기를 더 부드럽게 즐기려면 설탕 한 스푼을 넣고 삶아보세요. 삼투압 현상으로 시래기가 훨씬 빨리 연해질 뿐만 아니라 특유의 묵은내까지 깔끔하게 잡아주어 훨씬 고급스러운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오늘 식탁에는 구수하고 따뜻한 시래기 요리로 몸속 깊은 곳까지 든든한 영양을 채워보시는 건 어떨까요?